솔직하게 말씀해 주시기로 다짐해 주셔야 돼요, 진짜로.
아, 예.
제가 묻는 질문에 피하지 않고 정말 솔직하게, 진짜로 한 번만 맹세 받고 갈게요. 자, 아셨습니까?
네네.
진짜죠?
예.
오늘 만약에 솔직하게 대답 안 하면 가다가 넘어져도 깨진다.
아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질문을 들으면 생각이 바뀌었을 거야. 질문을 들으면. 자, 질문 드릴게요. 최근에 이상형? 진짜 최근에 이상형? 최근에 이상형? 별로라고? 왜 별로? 아니, 별로예요? 나만 궁금해? 어? 전지현이라고? 최근이니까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.
아마 이분들은 저희가 누굴 좋아하고 누가 이상형이냐는 그런 취향 따위에는 관심이 없어요. 아, 예, 예.
아, 그래요? 별로예요? 아, 이 잘못 뽑았, 나만 궁금한 거네.
<laughs>
자, 그러면은, 예? 네? 센 거, 더 센 거? 더 센 거 마지막이니까, 더 센 거, 더 센 거, 더 센 거, 더 센 거. 아, 이거 센 게 없다. 센 게 어디 있을까? 센 거, 센 거, 센 거. 그럼 센 거는 제가 직접
아, 예.
갑자기 확 궁금한 게 있어요. 제 주변의 남성분들은 이런 불편함을 토로를 하더라고요. 우리 두 분은 사실 여자친구를 많이 못 만나잖아요.
예.
여자친구를 많이 못 만나잖아요. 이거 하지 마.
역시 이분들은 저희의 그런 이성 문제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.
관심 없어요?
예, 예. 그런 거 별로.
아니, 질문을 끝까지 들어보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.
아, 네네네.
여자 아니야, 여자 아니야. 결말을 들어봐요. 한 번만 들어봐요. 하지 마.
자, 한 번만 들어주세요. 네. 네.
자, 그리고 두 분은 혹시 야동을 보시나요? 네, 좋아요. 어때? 나 궁금해. 정말 궁금해서 그래. 어떻게 매장하려고 신상이가? 신상해! 신상해!
잠시만요. 제가 예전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제가
그렇죠.
네네.
방송에서 한번 제가 이렇게 본 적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, 이제 여러분들 사이에서 제가 야동이 무슨 아이콘이 된 것 같은데.
네, 알아요. 야동 창민 정도?
<laughs> 그때 방송 나가서도 그때 전 당당하게 얘기했었던 게, 저희 중학교 체육 선생님께서 남성의 99.99%는 야동을 본다.
네. 응?
안 보는 게 이상한 애다.
이상한 거다.
그러니까 그때 저는 그러면서 아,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구나.
오.
그럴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, 여기서 본다 안 본다 뭐 무슨 대답을 해도 다 이상해요.
되게 그렇지 않아요? 네, 저 야동 안 봅니다. 그러면 에이, 거짓말. 그러시고, 네, 저 야동 진짜 즐겨봅니다. 그럼 정말 이상하잖아요. 그냥 이거는
알아서 생각할까요?
알아서도 생각하세요.
알아서 생각합시다!
<laughs>
예, 아우, 아주 질문을 유리유리 잘 피해가시네요.
예.
예, 이거는 솔직하게 대답한 거예요.
네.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네. 저도 남자입니다. 아, 별 말 안 했어요. 네. 그냥 남자입니다. 네.
남자입니다. 왜 남자, 왜 남자, 이거 뭐, 그죠?
네. 네.
이거 뭐, 그죠?
그러니까, 그거 아니고요.
여러분들?
그거 아니고요. 네. 아, 그냥 남자예요. 네.
예, 남자라고.